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캐시입니다. 우선 이캐시는 영 점 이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왔고, 지금 이 구간에서 쌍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느냐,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이탈을 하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영 점 일오 원 구간까지 지지하는 테스트를 하고 반등이 나오느냐, 이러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구간입니다. 우선 이탈을 하면은 영 점 일오 원까지 하락을 할 텐데, 이 구간을 터치를 하면은 그 시점부터는 이제 단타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윗꼬리 반등 정도는 어느 정도 나왔다가 뭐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이 구간보다는 한 번 더 뺐다가 올라가는 타이밍이 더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상승세로 전환이 되기 위해서는 이 장대 음봉이 나왔던 오일선까지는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흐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오늘 국내 이슈들 살펴보시면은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최근에 다시 거절이 되었죠. 하지만 이게 승인이 되면은 일 년 내에 최소 이백억 달러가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우선 분위기를 전환을 하려는 뉴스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쉽지는 않죠. 그래서 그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는 시점은 이티에프가 다시 승인이 되는 그 시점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이미 칠천만 원의 이탈을 하면서 하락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이슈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슈들이 오늘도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상승에 방해를 하는, 오히려 매도세를 더 강하게 만드는 흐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운트곡스 비트코인 십오만 개 배상, 시장에 충격을 줄 것이다 라는 뉴스들이 나오면서 하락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이어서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면서 장대 음봉의 시작점 부근까지 매물대들을 해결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왔지만 또다시 하락을 했죠.
여기서 이제 이탈을 하면은 당분간 이캐시는 반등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영 점 일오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영 점 이 원을 어떻게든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만들어져야 되겠고, 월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에는 여기서 오월선이죠. 이 구간을 이탈을 하면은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인 영 점 일오 원, 그리고 중심선인 영 점 이오 원까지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캐시 전체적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영 점 이이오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영 점 이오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영 점 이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캐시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